자, 반갑습니다. 만트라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자, 지금 현재 만트라가 지금 5% 정도 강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과 같이 이 자리에서 매수를 함께 진행을 했고요. 자, 현재 가격대에서는 좀 흐름을 좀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만트라를 한번 보시면, 자, 만트라가 진짜 지속적인 하락을 좀 보여주다가 지금 현재는 좀 어떻죠? 자, 바닥을 좀 다지는 모습. 자, 지금 5일평선까지 좀 뚫어내 줬습니다. 보이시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애들을 뭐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죠? 여기 윗구간에 몰려있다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을 텐데요. 진짜 이 바닥을 잡아서, 자, 이런 구간에서 평단가를 좀 낮춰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야지 좀 반등이 좀 시원하게 나와줄 때 우리가 이 손실을 좀 최소화하고 이 수익을 좀 극대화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이 내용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리면서 이 만트라, 이 어디까지 좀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줄지도 말씀해 드릴 테니까 제 영상에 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끝까지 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일봉상으로 5일평선을 좀 뚫어내 줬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렇게. 자, 그리고 4시간 봉으로 봤을 때 이 초록색 선, 이 중기 이평선을 다 뚫어내 줬어요. 이 거래량까지도 동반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1시간 봉도 마찬가지인데요. 자, 지금 장기 이평선들을 다 뚫어냈고 지금 정배열을 이루려고 하고 있죠. 자, 여러분들, 자, 요런 구간은 이제 좀 바닥을 좀 다지는 구간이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자, 그러면 제가 일봉상으로 제가 이때와 이때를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봤을 때, 자, 제가 뭐라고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이 0.618 구간과 이 0.5 구간, 자, 이 사이 구간을 골드존 구간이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이 골드존만 노리는 트레이더들이 많기 때문에 더 강한 지지와 더 강한 저항, 자, 이 저항 역할을 해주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자리에서 저항을 받고 이만큼 조정이 나와 줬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반등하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1차 저항대인 0.382 구간, 385원까지는 뚫어내줘야 합니다. 여기를 좀 뚫어낸다라고 한다면 다음 구간인 이 0.618 구간, 이 425원짜리, 자, 아까 말씀드렸죠. 이 0.618 구간이 가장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라고요. 즉 이 구간까지는 좀 상승할 수 있다라고 좀 보시는 거죠. 만약에 다시 한 번 더 여기서 하락이 나온다라고 해도, 자, 이 0.5 구간, 자, 이 구간에서 좀 지켜낸다. 자, 그러면 이 405원대 있죠. 이 자리에서 좀 지켜낸다라고 한다면 이 다음 구간에서는 0.618 구간을 좀 뚫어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좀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도 좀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여러분들 굉장히 어려우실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1시간 봉상 먼저 이 타점 잡는 지표를 좀 보여드릴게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도지로 먼저 일봉으로 이 먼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보여드릴 텐데, 지금 보시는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할 때 좀 실제로 좀 자주 사용하는 지표입니다. 몇 가지 조건들만 좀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좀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모든 색의 그린 존과 자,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뜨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이고요. 반대로 자, 모든 선과 모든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매도 타점이 뜬다. 그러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좀 알려주는 자리입니다. 보시면 골든 크로스와 그린 존, 이 매도 타점이 떴죠. 그 이후에 계속해서 저점을 좀 높여주면서 꾸준한 상승 보여줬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111일 동안 242% 좀 상승을 좀 보여줬는데요. 자, 보이시죠? 여러분들 242%. 자, 여러분들이 좀 이전에 좀 제 영상을 좀 보셨으면 이 수익 고스란히 좀 가지고 가실 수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저만 따라오신다라고 한다면 이러한 수익들 다 가지고 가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자, 지금 현재 만트라 1시간 봉으로 좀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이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매수 타점 떴죠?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매도 타점은 아직 뜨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사실상 이 1시간 봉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단타 칠 때는 좀 자주 사용해도 좋은데, 자, 우리 지금 만트라 뭐 사실 뭐 단타 치려고 들어가는 건 아니잖아요. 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평단가를 좀 낮추려고 들어가시는 건데, 자, 그러신 분들은 이 4시간 봉상 보시면 좋습니다. 근데 4시간 봉상도 어때요? 자, 보시면 매수 타점, 자, 그린 존과 골든 크로스 지금 오늘 딱 떴죠. 이건 뭐다? 자, 중기적으로도 상승이 더 나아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건데, 자, 그래서 제가 이 매수 매도 타점 같은 경우를 이 텔레그램방 안에서 실시간적으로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 드릴 건데, 이 만약에 이 구간에서 좀 제 영상을 보고 매수를 좀 잘했다 하시는 분들은 이게 중요한 게 뭐예요? 자, 이 매도 타점이잖아요. 매도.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자, 옆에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만트라, 이 만트라라고 단 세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이 텔레그램방 초대 링크를 좀 공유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방 안에서 아침마다 코인 한 가지씩을 좀 추천해 드리고 있거든요. 자, 제가 오늘도 이 스트라이크 코인을 좀 추천드렸고, 매수가는 14,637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자, 제가 보내드린 시간을 한번 볼게요. 자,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은 스트라이크 오전 8시 55분에 자, 얼만큼 상승 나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8시 55분이죠. 자, 무려 55분 만에 10.13% 상승이 좀 나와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그냥 10% 자율매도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으니까 최소 여러분들이 딱 10%만 좀 봤다고 좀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이게 한 달이면 몇 퍼센트죠, 여러분들? 무려 300%, 300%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300%. 자, 이게 1천만 원, 1천만 원으로만 굴려도 얼마가 되죠? 자, 이게 한 달이면 3천만 원. 자, 원금을 제외하고도 딱 3천만 원이 되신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제가 이거 하루만 공유해 드리는 게 아니라, 자, 매일매일 보시면 어제는 가스, 그제는 토카막 네트워크, 자, 이렇게 좀 매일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좀 원칙으로 하자, 이렇게 좀 말씀을 계속해서 드리고 있고요. 또 방법도 상당히 간단합니다. 자, 보시면 제가 단타대기라고 신호를 두 번 보내드리고 나서, 자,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을 좀 추천해드리고 나면은 여러분들은 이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좀 걸어두시면, 자, 그러면 체결이 되겠죠. 자, 이 체결이 되자마자 이 10% 수익권의 매도를 좀 걸어 놓고요. 자, 여러분들 편하게 본업을 하시는 동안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 분들도 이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딱 이렇게 좀 투자를 하시면 하루에 10%씩 매일매일 수익을 끌고 가실 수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현재 이 알트코인들 좀 보시면 좀 주춤하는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비트코인도 1억 6천만 원대 밑으로 조금 떨어진 모습을 좀 보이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뭐라고 좀 설명을 좀 드렸어요. 자, 이르면 8월, 늦어도 이 9월에는 alt 시즌이 꼭 올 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는데, 지금 alt 시즌에 좀 초입 단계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전까지는 우리가 계속해서 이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잖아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자, 비트코인 더 이상 투기 자산이 아니라 디지털 금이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자, 최근 글로벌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단타용이 아닌 장기 보유 자산으로 좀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대표적인 예가 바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인데요. 자, 이 회사는 62만 개가 넘는 이 비트코인을 좀 보유 중이고, 트럼프 대통령의 집권 이후에만 이 37만 개 이상을 좀 추가로 샀습니다. 자, 총 자산은 무려 59조에 달하는데요. 자, 이에 이어서 한국도 비트코인을 좀 매입 중입니다. 자, 보시면, 자, 국내 기업 넥서스도 약 30억 원어치 좀 비트코인을 샀습니다. 이 비트코인을 재무 전략 자산으로 쓰겠다고 밝혔고요. 변동성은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커버할 계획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자, 이런 흐름의 배경에는 제도권 편입이 있습니다. 자, 미국 SEC는 비트코인 현물 ETF를 좀 승인을 했고요. 자, 최근엔 이 in-kind 거래 방식도 허용을 하면서 이 비트코인이 점점 합법적인 투자 자산으로 좀 자리를 잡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오래 보유하는 사람도 늘었습니다. 자, 데이터 플랫폼 비트보에 좀 따르면, 자, 이 155일 이상 보유된 비트코인이 전체 82%에 달한다라고 좀 말을 했는데요. 자, 이는 2021년 이후에 좀 최고 수준입니다. 자, 그래서 윤민섭 박사는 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비트코인은 이 희소성과 실효성을 가진 자산이다. 자, 금처럼 오랫동안 우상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고 좀 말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결국엔 이 암호화폐는 우상향 될 수밖에 없고 불장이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자, 이런 것들까지 진짜로 알고 가셔야 합니다. 즉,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 불장에 진짜 대비를 해서 이 큰 돈을 좀 벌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이런 것들까지 좀 알아가고 싶고, 이제 나는 단타로도 좀 시드머니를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오른쪽 번호로, 자, 010-2190-5289 번호로, 자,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제가 이런 식으로 텔레그램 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불장을 또 대비를 해서 엄청난 코인 이 500% 이상 급등할 코인을 또 하나 들고 왔거든요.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자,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자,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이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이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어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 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좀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자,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